연습 시작하기 전에 리아킴 코치님 팀이 1등을 했으니까 선물을 준비를 해왔어요.
우와! 스피커! 1등한 보람이 있네요.
우와.
찢어진다.
아싸.
감사합니다. 열심히 할게요. 배고프지 않냐?
네.
당연해.
네.
내가 맛있는 걸 사왔어. 많이 먹어.
이거 뭐야? 치즈야?
이건 치즈?
이거 크림 같아.
아.
야, 뭐야. 쭈는 줄 알았어.
아, 맛있다.
진짜 맛있다.
우와.
우와, 색 좋아하는데?
맛있다.
그렇네.
아, 예림아.
어디 갔었어?
너가 좋아하는 남자애가 여자친구 생겼다며?
딴 여자랑 같이 있었어.
전 남자친구 제가 아직 뭐 좋아하고 있는데 제 친구가 걔랑 사겨요. 아, 최악이네.
매일매일 얼굴 맞대고 이렇게 부대끼면서 연습을 하잖아요. 애들을 더 잘 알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애들도 좀 더 저를 잘 알게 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, 이게. 제가 좀 좋은 코치로서 정말 하나하나 잘 해나가야겠다. 애들하고의 관계부터 시작해서 네, 그런 생각 많이 하게 돼요. 그동안 뭔가 댄스 스킬이나 춤에 대한 퀄리티나 뭐 이런 것들 위주로 연습을 했다면 이게 전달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, 무대 위에서. 그래서 그 무대 매너나 끼라고 하지 해서 준비를 한 게 음악을 틀어주는데 자기가 느끼는 대로 그걸 표정으로 표현하는 거야. 춤을 춰도 돼. 하지만 메인은 얼굴이라는 거. 메인은 얼굴이라는 거.
아, 재밌겠다.
아, 진짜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해왔으니까 무슨 표정으로 춤을 춰 이러고 있었는데.
자, 일단 승현이 먼저 가자.
아니, 너무 비교될 것 같아.
다르다.
야, 너무. 와, 표정 바로. 와, 표정 바로. 동교 이기겠다, 우리가.
더 해야 돼. 더 끌어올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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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표정, 표정 위주로. 표정 위주로. 그렇지. 바닥 보면 안 돼. 앞에 봐야지. 그렇지.
오, 와.
가자! 야, 자본주의 미소 뭐야? 자본주의 미소. 자본주의 미소래.
뭘 한지도 모르겠고 기억해내기도 싫어요.
어때 보니까?
표정에 집중하려고 하다 보니까 노래가 더 안 들렸어요.
그럴 때 어떻게 승현이는?
감정 심취하셔야 하고요. 캐릭터를 주입시키거나 아니면 그 배경을 상상하거나 해가지고 딱 막 감정 몰입을 하면은 나올 거예요.
음악에 따라서 자기 무드를 바꿀 수 있는 것도 배틀에서 더 유리할 수도 있는 부분인 것 같아.
다양한 감정이나 그런 걸 관객들에게 좀 더 일차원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게 또 표정이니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네, 저희 이번 팀은 갑분싸라는 주제로 만들게 되었는데요. 예, 갑자기 분위기가
싸해진다.
다른 의미예요.
아니에요.
싸해진다 아닙니까?
그 싸의 의미는 경연 후에 말씀드릴 기회가 있으면 알려드리도록.
과연 그 싸의 의미가 뭘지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너무 잘할 거야. 네, 맞아요. 이게 재밌어.